이 아이는 왕의 목을 칠 것입니다. 비운의 세자와 관상쟁이의 예언. 하늘의 태양은 둘일 수 없고 한 집안에 두 마리의 호랑이가 살 수 없는 법입니다. 하지만 만약 아들이 아버지를 죽여야만 살아남는 운명이라면 여러분은 어찌하시겠습니까? 때는 조선의 어느 서슬퍼런 치세, 궁궐 깊은 곳에서 산모의 처절한 비명과 함께 왕자의 탄생을 알리는 우렁찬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왕은 늦은 나이에 얻은 귀한 득남에 기뻐하며 당대 최고의 관상쟁이 백운을 불러 아이의 앞날을 보게 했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얼굴을 본 백운의 안색은 순식간에 흑빛으로 변했습니다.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바닥을 짚은 그가 내뱉은 한마디는 대궐을 뒤집어 놓기에 충분했지요. 전하, 이 아이는 장차 자라나 전하의 목에 칼을 겨눌 것입니다. 왕의 목을 치고 스스로 왕이 될 역적의 관상을 타고났나이다. 순식간에 축제의 장은 피바람이 부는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분노한 왕은 갓 태어난 아이를 죽이라 명했고 아이의 생모인 중전은 아이를 품에 안고 빗속을 뚫고 궁을 탈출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주받은 운명을 타고난 아이와 그 아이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불태운 어머니의 눈물겨운 기록입니다. 산속으로 숨어든 모자, 그리고 가혹한 세월. 중전은 모든 신분을 버리고 깊은 산골 단풍골의 이름 없는 여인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길에서 얻었다 하여 길동이라 지었지요. 중전은 아이의 관상을 감추기 위해 매일 아침 아이의 얼굴에 숯검정 칠을 하고 눈빛이 드러나지 않도록 가르쳤습니다. 길동아, 절대로 남의 눈을 똑바로 보지 마라. 내 눈 속에 담긴 불길을 누구에게도 들켜서는 안 된다. 아이를 지키기 위한 어머니의 고행은 눈물겨웠습니다. 산나물을 캐어 연명하면서도 길동에게는 늘 따뜻한 밥을 먹였고 혹여 궁궐의 추격군이 들이닥칠까 밤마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습니다. 길동이 자라날수록 그 눈빛에서는 숨길 수 없는 왕의 기운이 뿜어져 나왔고 산속 짐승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기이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길동은 자신의 출생 비밀도 모른 채 홀로 자신을 키우는 어머니를 보며 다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나중에 큰 사람이 되어 어머니를 비단옷 입혀드릴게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중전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들이 큰 사람이 된다는 것은 곧 아버지를 죽여야 하는 운명이 시작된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십팔 년 뒤 운명의 재회.
세월은 흘러 길동이 열여덟 살이 되던 해, 나라에는 지독한 가뭄과 역병이 돌았습니다. 백성들은 도탄에 빠졌고 민심은 흉흉해졌습니다. 당시의 왕은 더욱 포악해져 자신을 비판하는 자들을 무참히 학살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왕의 행차가 우연히 단풍골 근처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길동은 장터에서 어머니의 약값을 벌기 위해 짐을 나르다 우연히 왕의 가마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했던가요? 길동의 가슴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알 수 없는 분노와 끌림이 동시에 그를 덮쳤습니다. 군사들에게 쫓기던 한 노인이 길동에게 도움을 청했고 길동은 자신도 모르게 왕의 군사들을 단숨에 제압해버렸습니다. 이 소식은 곧 왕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산속에 범상치 않은 무예를 가진 소년이 있다? 왕은 직감했습니다. 십팔 년 전 놓쳤던 그 아이가 살아있음을. 왕은 군대를 풀었습니다. 그 아이를 찾아라. 만약 그 관상이 맞다면 내 손으로 그 목을 베리라. 어머니의 마지막 선택. 추격군이 집을 포위했을 때 중전은 직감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피할 곳이 없음을. 그녀는 길동의 손을 잡고 창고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간 고이 간직했던 피 묻은 배냇저고리와 왕실의 인장을 꺼냈습니다. 길동아, 내 아버지는 이 나라의 임금님이다. 그리고 너는 아버지를 죽여야만 살 수 있는 저주를 받고 태어났다. 길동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때 창고 밖에서 왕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역적의 씨앗은 나오너라. 내 손으로 천륜을 끊어주마. 중전은 길동을 뒷문으로 밀쳐내며 말했습니다. 도망쳐라. 그리고 절대로 아버지를 죽이지 마라. 왕이 되어 아비를 죽이는 자는 평생을 지옥에서 살게 될 것이다. 차라리 내가 죽고 내가 죽어 이 운명을 끝내자. 중전은 길동의 옷을 입고 왕 앞에 나섰습니다. 어두운 밤, 횃불 사이로 비친 중전의 뒷모습은 영락없는 소년의 모습이었습니다. 왕은 주저없이 칼을 휘둘렀습니다. 칼날이 살을 파고드는 소리가 정적을 깨웠습니다. 아, 아. 왕은 쓰러진 자의 얼굴을 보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십팔 년 전 사라졌던 자신의 아내 중전이었습니다. 그녀는 피를 흘리며 미소 지었습니다. 전하, 이제 예언은 틀렸습니다. 아들이 당신을 죽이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제가 그 아이의 운명을 데리고 저승으로 갑니다.
왕의 눈물과 사라진 별. 왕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예언을 피하려던 자신의 광기가 가장 사랑했던 여인을 죽이고 만 것입니다. 멀리 숲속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길동은 피눈물을 흘리며 산 너머로 사라졌습니다. 그 후 왕은 정사를 돌보지 못하고 미쳐버렸고 예언대로 길동은 왕의 목을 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백성들 사이로 스며들어 얼굴 없는 영웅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단풍골 깊은 곳에는 지금도 눈이 오면 아들을 지키기 위해 피를 흘린 어머니의 넋이 나비가 되어 날아다닌다고 말이죠. 운명이란 정해진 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만들어가는 길일까요? 어머니의 희생으로 저주를 끊어낸 길동의 삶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가장 강력한 관상은 타고난 얼굴이 아니라 사랑으로 빚어낸 진심이라고 말입니다. 지금까지 마음 우체통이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을 지켜주는 누군가의 기도를 기억하며 평온히 잠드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